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네. 어, 저는 내년 이월에 준공 예정인 이십육 평 아파트 입주 예정인 상태고요.
네. 네.
네, 그 상태에서 일억 한 사, 오천 정도로 용산 오피스텔 투자가 예, 어떻게 그 전망하고 여기 이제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주택이 되는데 요게 주택임대 사업자를 놔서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전망 좀 알아보고 싶어서요.
음. 네, 용산의 오피스텔 어떤 걸 좀 보셨어요?
용산의 원효로 삼가 백삼십의 일 번지 일 점 오 룸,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내년 이월에 새로운 아파트 입주를 예정하고 계시는데 남은 여유 자금으로 지금 말씀 주신 원효로 삼가에 오피스텔을 좀 투자해도 괜찮을지, 자, 이주택 상황이 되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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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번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네. 네.
자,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 점 오 룸 방 하나 거실 하나짜리라고 그랬습니다.
<laughs> 네네.
그죠?
네네네. 네네.
이게 대충 시세가 어느 정도 가요?
삼억 한 이, 삼천 되는 것 같아요.
삼억 이천 정도 된다고 보고, 전세는 얼마 정도로 보세요?
투자금이 한 일억 사천, 네. 전세는, 그러니까 투자금이 일억 사천이니까 전세금 한 일억 팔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일억 팔천.
네네.
그럼 투자 금액이 일억 사천입니다. 그죠?
네네, 네네.
자, 이렇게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투자를 했을 때는 어, 어떤 나중에 시세 차익이나 월세나 뭔가를 기대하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얘는 결국에는 일억 사천 투자하겠다 이 말은 시세 차익을 기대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죠?
네네.
네. 그러면 시세 차익이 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 되죠.
네. 네네.
가격이 오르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첫째, 가격이 오르려면은 이 물건이 새롭게 개발 사업이 되거나 정비 사업에 되어버리면은 이건 무조건 오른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아파트가 되니까. 그죠?
네네.
만약에 안 되면은 얘는 무엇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갈까요?
네.
가만히 놔도 무조건 올라갈까요?
아니죠.
전세금이 상승이 되어서 올라가는 거죠.
네. 네네.
개발이 아니면 전세 상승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또 뭐냐면은 전체 상승이죠.
네네.
전체 상승. 자, 그러면은 용산이라는 데를 지적을 해서 들어갔었을 때는 전체 상승될 때 얘도 올라가니까 그거 보고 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용산에 들어갔었을 때는 전세금 보고 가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개발 보고 갔을 거 아니에요.
네, 개발 보고.
결론은요.
네.
제가 잘못 추론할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지금 시청자분님의 질문을 제 나름대로 추측해 보건대 그렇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전세금 상승을 기대해서 마진을 챙기는 것도 아니고 전체 상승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개발이잖아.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지역이 개발된다고 누가 장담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이 지역은 원래 뉴타운으로 지정이 되었었던 지역이에요.
네. 네.
그랬다가 이건 풀렸다고요.
네, 네.
지금 그 박원순 시장이 오면서 풀리니까 이 지역에 새로운 신축들은 많이 들어오겠죠.
네, 네, 네. 네. 네.
많이 들어오니까 지금 새롭게 하려고 해도 노후도가 안 맞겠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새로운 풀렸는 지역을 서울시가 다시 해줄까요?
음.
의견들도 쉽지 않겠죠, 모으기가.
네, 네.
그러면 개발을 기대한다는 거는 말이 안 맞죠.
네, 네.
그러면 여기 투자 목적은 오로지 이게 아니라면은 전체 상승은 뭐 어디 사도 올라간다는 의미니까 이것도 아니라면 결국에는 전세금이 올라가서 마진을 챙겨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 지역이 아니라 용산을 벗어난 A라는 지역에 만약에 전세가 일억 팔천인데
네. 네.
어, 매매가가 이억 천이나 이억 이천이야.
네.
그래서 투자 금액이 삼천에서 사천이에요.
네.
역세권에.
네.
전세 금액이 일억 팔천 똑같은 크기에 똑같이 나간다고 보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얘는 삼천에서 사천만 원만 전세 올라주면 내 돈 다 뽑죠.
네.
얘는 일억 사천 올라야 다 뽑죠.
네.
어느 것이 빠를까요?
음.
이게 빠르겠죠.
그러게요. 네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갭 투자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네. 네.
갭 투자라는 거는 이 세 가지예요.
음, 음.
내가 뉴타운이나 재개발 지역 안에 아니면 재건축 아파트를 전세 끼고 사는 거는 개발을 보고 하는 거예요.
네네.
그거는. 근데 얘는 정비구역이 지적된 것도 아니고 옛날에 됐다가 다 풀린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서울 시내 이런 게 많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면 전체 상승은 어느 것 하나도 전부 다 올라갈 때는 그거는 뭐 어디 할 것 없이 다 같이 올라가는 거죠.
네.
다른 데는 안 올라가고 여기만 올라가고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지난 오 년간 서울에 있는 아파트 다 올라왔잖아요.
네.
안 올라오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것처럼 전체 상승 이거 보고 지금 살 시기도 아니잖아요.
네.
그만큼 올라왔는데 또 올라간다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럼 결국에는 이 세 가지 중에 이 전세 가격밖에 안 남는 거예요.
네.
얘가 돈을 나에게 벌어줄 수 있는 요인은 전세 상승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국제업무지구 옆에 있고 없고를 다 떠나서 전세 수요가 그렇게 많은 지역이냐 얘가?
음.
아니잖아요.
네네.
거리도 있고 여기서 이 주변 환경도 그렇게 좋은 환경도 아니고 전세자 입장에서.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오로지 얘는 국제 업무가 좋아지면 얘가 좋아질 거야. 막연한 개발에 대한 기대감, 그것으로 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네.
묻지마 투자 형식, 맞죠?
아, 네네.
그런 식의 투자는 제가 생각하는 제, 저희 어떤 머릿속에서는 이런 거 저는 거의 반대예요.
아, 네.
이런 거는.
네네.
무언가 분명한 선이 있어야죠.
네.
이 돈이면은 만약에 삼, 사천짜리면 몇 개를 사요? 세 개, 네 개를 사요.
네네.
세 개, 네 개 훨씬 낫지 않을까요?
음, 근데 그렇게 세, 세 개, 네 개를 해서 주택임대 사업자를 하는 게 더 나은가요? 전세.
아, 주택 임대사업자 문제는 내가 다른 주택을 갖고 있는 동안에는 임대사업자가 더 나아요.
네. 네.
또 주택 임대사업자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팔아도 되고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언제든지 팔아는 되지만은 시세 차익이 남은 것에 대한 세금을 그만큼 많이 내야 돼요.
네. 세금. 네.
그러면 세금을 그렇게 중과세를 해서 왕창 내면서 취득세를 또 그만큼 많이 내면서 특히 여기는 오피스텔이라고 그랬죠.
네. 네. 네네.
오피스텔은 주택임대사업자 안 하면은 법적으로는 주택으로 사용하면 안 돼요.
네. 네네.
법적으로 사용을 했었을 때는 그거는 불법이에요.
네.
불법이기 때문에 불법이지만 또 일가구 이주택에 들어가요.
네네.
그러니까 주택으로 임대를 놓을 수도 없고 놓게 되면은 불법으로 일가구 이주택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세금 혜택 하나도 못 받고 그럼 오피스텔은 당연히 무조건 임대사업자 내는 게 맞죠.
네. 네네. 네. 네네.
그 대신에 장기적으로는 못 팔지만 그 대신에 전세금 상승되면 내 돈이 그만큼 회수가 되겠죠.
네. 네네.
그래서 갭이 작은 게 좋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대표님 말씀은 어쨌든 일 주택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전세금 싼 거를 차라리 여러 개 해서 주택임대 사업자 하는 게 훨씬 낫다.
그거는 가격만 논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결국에는 전세 수요가 나름대로 있는 지역으로서 물건이 괜찮다는 가정하에 갭이 작은 것이 좀 유리하다 이 뜻이에요.
있는 곳에. 네네. 네. 네네. 네.
단순하게 이렇게 보는 거는 좀 아니다.
네네.
이게 제 생각이에요.
네네.
자, 참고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뭐 더 깊은 거 이런 거 필요하시면 세미나 오셔서 여쭤보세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